오늘의 주제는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진단을 받아서 인공고관절 전치환술을 시행하였을 경우 상해보험금 청구가 가능한지 알아보겠습니다. A는 이천십칠 년 이월경 폐렴으로 진단받고 약 한 달간 입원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입원 기간 동안 A는 스테로이드 약물인 덱사메타손이라는 주사제를 투여받았습니다. 스테로이드는 약 칠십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약제이고 신경계 질환, 신장질환, 호흡기 질환 및 외상 등 많은 영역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스테로이드는 적절하게 사용되지 않으면 다양한 부작용이 따르게 되는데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는 대표적인 부작용 중에 하나입니다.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는 대퇴골두로 가는 혈류가 차단되어 뼈 조직이 죽는 질환으로 괴사된 뼈에 압력이 지속적으로 가해지면 괴사 부위가 골절되면서 통증이 시작되고 이어서 괴사 부위가 함몰되면서 고관절 골절이 나타나게 됩니다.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의 원인은 다양하지만 스테로이드의 사용은 주요한 위험인자에 해당합니다. 한편 폐렴 치료를 위하여 한 달 이상 스테로이드 약물을 투여받았던 A도 치료일로부터 약 일 년이 경과한 시점부터 골반 통증이 나타나기 시작하였고 대학병원에서 무혈성 괴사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A는 양측 고관절을 인공관절로 치환하는 수술을 받게 되었는데 수술 이후에 발급된 진단서에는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 한국표준질병 사인분류 엠 팔십칠 점 일오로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A의 경우와 같이 양쪽 고관절을 인공관절로 치환하게 되면 상해보험 장애지급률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게 됩니다. 만약 일억 원의 상해보험에 가입하였다면 육천만 원이 보험금으로 지급되고 보험 상품에 따라서는 장애진단일 이후의 보험료는 납입 면제가 되기도 합니다. 한편 A는 진단서를 첨부하여 상해보험금을 청구하였는데 보험사는 A의 장애는 질병에 의한 것으로 상해보험에서 보장하는 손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였습니다. 그러자 A는 상해보험금을 지급받기 위하여 라온손사에게 손해사정 업무를 위임하였습니다. 라온손사는 A의 폐렴 치료 기록 등을 면밀하게 검토하였습니다. 라온손사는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대퇴골두 무혈성 괴사가 발생하였고 이러한 경우 상해에 해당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라온손사는 위와 같은 주장을 입증하기 위한 의학 논문을 비롯하여 유사한 사건에서 상해를 인정한 판결문, 금융감독원의 조정결정문 등을 첨부한 손해사정서를 작성하여 보험금 재심사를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라온손사의 재심사 요청서를 접수한 보험사는 약 사 주간의 심사를 거쳐서 보험금 지급을 결정하였습니다.
여러분도 A의 경우와 같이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장애 상태가 되었다면 보험금 청구가 가능하므로 보험증권을 반드시 확인하실 것을 조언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스테로이드 부작용에 따른 보험금 청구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보험금 청구와 관련하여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라온손해사정에게 상담 전화를 하시기 바랍니다.